이쁜 짓. 아, 이쁘다. 준혁아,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그건 잼잼인데? 짝짝꿍 짝짝꿍. 그건 도리도리인데? 잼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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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요. 준혁아, 짝짝꿍 짝짝꿍. 준혁아, 이쁜 짓. 준혁아, 이쁜 짓. 이쁜 짓. 아이고 이쁘다. 준혁아, 도리도리 도리도리 도리도리. 준혁아, 참새 짹짹 참새. 참새 뒤에 없는데. 참새 짹짹 참새 참새. 허, 아이 잘했어요. 참새 참새 참새.